어, 하지정맥류 환자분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 그 정맥류를 만들 수 있는 원인 혈관인 이 대복재정맥과 소복재정맥이 모두 역류를 하는 경우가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이 대복재정맥의 역류가 계속 진행되고 정맥류가, 밖에 보이는 정맥류가 만들어지다가 그것이 소복재정맥으로 어, 연결이 되면서 어, 같이 역류를 보이거나, 아니면 소복재정맥에서 역류가 진행이 돼서 혈관이 튀어나오다가 그것이 대복재정맥으로 역류가 연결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 대부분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대복재정맥 쪽으로 역류를 어, 진행을 하고 소복재정맥도 따로 어, 이 심부정맥 쪽에서 역류를 하고, 이렇게 두 개가 모두 따로따로 역류를 하면서 정맥류가 만들어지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물론 있지만 이런 경우보다는 이 대복재정맥과 소복재정맥은 어, 어떤 연결되는 연결정맥에 의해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복재정맥으로 역류가 됐던 어, 이 역류의 흐름이 어, 그 연결정맥을 통해서 계속 역류를 진행하다가 이 소복재정맥을 망가뜨리거나, 아니면 소복재정맥에서 역류를 하던 것이 어, 그 정맥류를 만들어내면서 대복재정맥의 어, 이 종아리 쪽 부분, 어, 종아리 내측에 있는 대복재정맥의 밸브를 망가뜨려서 역류가 같이 진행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그런데 대복재정맥의 어, 앞쪽 부복재정맥 쪽으로 역류가 진행되던 것이 에, 허벅지 외측을 타고 어, 소복재정맥으로 연결이 돼서 어, 역류가 같이 진행되는 케이스가 있어서 하나 보여드릴까 합니다. 음. 어, 대복재정맥이 역류를 할 때 허벅지 내측으로 해서부터 종아리 내측으로 그 역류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어, 이 대복재정맥으로 역류가 될 때 그 대복재정맥의 앞쪽 부복재정맥이나 뒤쪽 부복재정맥 쪽으로 역류가 같이 진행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 어, 이 대복재정맥 쪽의 허벅지 위쪽 부분을 보게 되면 대복재정맥 자체가 어, 이렇게 있고, 그 부복재정맥이 외측으로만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고, 외측으로 가는 것과 내측으로 가는 것이 어, 나뉘어지는 경우도 있으면서, 또 어떤 경우는 이 부복재정맥이 외측으로 가지 않고 어, 이 대복재정맥과 다시 만나는 경우도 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정상적인 변이들이 있는데, 이번 케이스는 대복재정맥 쪽으로 역류가 진행이 되면서 이 부복재정맥이 이 외측으로 어, 역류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예, 예, 외측으로 진행하는 이 부복재정맥이 어, 이 허벅지 외측을 하고 돌아서 어, 소복재정맥의 역류도 어, 일으키게 된 케이스입니다.
자, 이 환자분을 보시면 이제 왼쪽 다리인데요. 대복재 정맥 쪽에서 어, 메인 쪽에 역류가 진행이 되고 부복재 정맥 쪽으로 역류가 어, 진행이 되면서 그 가지가 내측으로 가는 가지가 있고 외측으로 가는 가지가 같이 이렇게 역류가 같이 진행이 됐습니다. 외측으로 가는 그 부복재 정맥의 가지가 역류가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어, 어, 허벅지 앞쪽에서 외측을 타고 돕니다. 그 역류가 계속 진행을 하면서 이제 튀어나온 정맥류를 만들고 그것이 어, 허벅지 외측을 타고 돌아서 어, 소복재 정맥의 위쪽 부분까지 부복재 정맥의 정맥류들이 어, 연결이 돼서 그쪽에서 다시 이 소복재 정맥의 어, 종아리 위쪽 부위까지 역류가 진행된 케이스입니다. 이런 환자분은 어, 물론 불편한 증상을 허벅지 앞쪽과 어, 허벅지 외측, 그리고 종아리 뒤쪽, 어, 그리고 원래 대복재 정맥의 역류에 의해서 진행되는 어, 종아리 내측의 어, 불편감, 이 모두 다리의 불편한 증상을 다 보일 수 있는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은 이 대복재 정맥을 어, 근본 수술로 다 처리를 하면서 이 부복재 정맥까지 다 발거술로 제거를 하고 이 소복재 정맥의 위쪽 부분 역류가 진행되는 것까지 모두 어, 근본 수술로 제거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다리 쪽에 있던 어, 불편한 증상들이 많이 개선이 된 어, 증례가 되겠습니다.